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울트라 엔티 구육공 엑스지엘 엑스 구사에이를 주목해보세요. 이 노트북은 인텔 울트라 구 프로세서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뛰어난 성능과 화려한 그래픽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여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또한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램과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빠른 데이터 처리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보장하여 멀티태스킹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 시 제공되는 삼성 무선 마우스와 다양한 사은품은 추가적인 가치를 더해줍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에 감탄하며 최고의 선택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노트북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